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를 보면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는 간구가 있는데요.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는 그 장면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는 공생애에서 구원 사역을 시작하는 첫 번째 행동으로 세례를 받으시고 그 다음으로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는데요. 그런데 마태가 특별히 이것을 기록한 목적이 있습니다. 이것은 먼저 진실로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이신 예수님께서 공중권세 잡은 자 사탄의 세력을 꺾고 승리하셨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겪으신 이 유혹을 통해서 예수께서 이 유혹을 어떻게 이기셨는가를 구체적으로 제시해 줌으로써 우리도 이런 종류의 그 시험들을 능히 말씀으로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셨는데요. 바라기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마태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으로 시험을 이기신 주님을 기억하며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와 귀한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태복음 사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함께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아멘. 네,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은 말씀으로 육신의 정욕을 이기신 예수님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는데요. 사실 마가복음과 또 누가복음에도 똑같이 예수님의 시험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마가복음에서는 이것을 좀 더 강력하게 더 표현하고 있는데요. 마가복음 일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네, 이 세례와 또 시험이라는 이 두 사건 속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큰 감격이 있고 나면 반드시 고난과 시험이 따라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에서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이 땅에서 육체로 오셨기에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신 후에 배고픔이라는 육체의 한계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마귀는 분명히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유혹의 손길을 펼쳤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가장 가치 있는 승리로 바꾸어 주셨는데요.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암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탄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유혹과 또 고통과 시험을 주어서 우리의 영혼을 파괴하고자 하지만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은 그 시험을 통해서 택함받은 우리 인생의 믿음을 더욱더 강하게 하시고 또 거룩하게 하시며 온전하게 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당하신 시험은 인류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가 당한 것과 같은 것이었는데요. 그것은 물질적인 시험이요, 또 정신적인 시험이며 영적인 시험이었습니다. 마귀는 먼저 물질적인, 육체적인 것으로 우리를 공격합니다. 마귀가 아담과 하와를 시험한 것도 창세기 삼 장 일 절의 말씀에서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이렇게 유혹하는 데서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을 제일 먼저 유혹한 것은 먹는 문제였는데요. 이러한 유혹에 대해서 사도 요한은 이 세상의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육신의 정욕은 물질적인 것이요, 안목의 정욕은 정신적인 것이며 또 이생의 자랑은 영적인 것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자신의 본성을 따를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성도로서의 정체성을 지킬 것인지를 우리가 시험을 통해서 날마다 우리에게 이 시험이 주어질 때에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험을 능히 이겨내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사 장 삼 절 사 절 말씀인데요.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네, 이것이 예수님이 당하신 첫 번째 유혹인데요. 먼저 삼 절을 보면 시험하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귀는 시험하는 자, 그리고 유혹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또한 마귀는 거짓말쟁이요, 또 살인자요, 파괴자라고 성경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귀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말에는 이러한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광야의 돌들을 떡들로 만들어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해 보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증명을 해야만 하나님의 아들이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하지만 마귀는 이 정체성의 문제를 건드려서 지금 의심하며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이렇게 해봐라고 시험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또한 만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그 말을 통해서 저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 말씀이 생각났는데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처형 앞에서 고통을 받으실 때에 예수님을 모욕하면서 한 말입니다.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라고 조롱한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말씀으로 육신의 정욕을 물리치셨습니다. 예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셨지만 기적을 행하는 그 능력을 사용하는 대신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자신이 하나님의 진정한 아들이심을 증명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사 절의 말씀인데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주님은 신명기 팔 장 삼 절의 말씀을 적절하게 인용하시면서 마귀를 대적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말씀 안에서 마귀는 어떻게 됐습니까? 쫓겨나가고 패배했으며 무너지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씀이 내게 있느냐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마귀와 싸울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에 임하게 하셔서 오늘도 말씀을 먹고 말씀을 마시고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말씀이 역사하시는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육신의 정욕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은 오직 말씀임을 기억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데서 나오기 때문이죠. 마귀는 에덴 동산에서 최초의 인류인 아담과 하와를 유혹할 때에 거짓말로 미혹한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데요. 하와가 뱀의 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러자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워 보였다라는 것이죠. 결국 하와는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하는 죄악을 저지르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뿐만 아니라 배필인 아담에게도 주어서 죄가 관영하게 되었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탄의 전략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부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말씀을 왜곡하고 변질시켜서 의심하게 만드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늘 마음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삶에 바르게 적용하여서 말씀을 왜곡시, 말씀을 왜곡시켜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사탄의 전략에 속지 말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데 또한 예수님은 말씀 가운데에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이것은 무슨 의미를 담고 있을까요? 아주 긍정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떡을 부인하지는 않으셨다라는 것이죠. 주님은 우리의 물질적 또 육체적인 필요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육체를 가진 인간이기 때문에 먹어야 합니다. 그리고 입어야 하고 피곤하면 잠을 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의 말씀을 통해서 나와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나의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리고 빌립보서 사 장 이십 절에는 그 이어서 이렇게 명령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한번 따라할까요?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네, 남은 한 주간도 말씀으로 육신의 정욕을 이기신 예수님을 의지함으로 우리도 말씀으로 능히 이 시험들을 이겨낼 수 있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의 귀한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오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은 말씀으로 이생의 자랑을 이기신 예수님에 관하여 예, 말씀하고 있는데요.
지금 마귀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정체성을 증명해 보이라고 계속해서 예수님께 요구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네, 성전 꼭대기에 올라가서 뛰어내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귀는 앞선 시험을 예수님이 말씀으로 능히 이겨내자 자신이 먼저 말씀을 인용해서 예수님께 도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붙들고 있는 자를 넘어뜨리는 가장 강력한 방법은 그 말씀을 역이용하는 것임을 꼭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단들은 그렇게 성경을 자기의 마음대로 해석해서 성도들을 오늘도 미혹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육 절을 보면 마귀가 성전 꼭대기에 예수님을 세우고 말하기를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마귀가 던진 이 유혹은 첫 번째 시험과 똑같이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귀는 지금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유혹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러한 마귀의 유혹 앞에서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우리 칠 절 말씀을 다 같이 힘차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은 말씀으로 물리치시면서 신명기 육 장 십육 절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말씀으로 응답을 하였습니다. 예, 뭐라고 하셨습니까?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예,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교묘히 이용하는 사탄을 꾸짖으시면서 마귀의 유혹을 담대하게 물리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귀한 말씀의 은혜로 세상의 유혹을 물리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에 순종할 때에, 그 말씀에 대한 분별력을 가질 때에 이생의 자랑을 능히 이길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팔 절에서 십일 절을 보면 말씀으로 안목의 정욕을 이기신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앞서 두 번에 걸친 유혹에 실패한 그 마귀가 이번에는 더욱 노골적인 시험을 통해서 예수님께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팔 절과 구 절의 말씀을 보시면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에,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준 후에 자기에게 엎드려 경배하면 그 대가로 이 모든 것을 주겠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엄청난 그 유혹을 어떻게 예수님께서 이기셨습니까? 예수님은 이번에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셨습니다. 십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십 절의 말씀도 힘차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을 보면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라고 말했고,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과 구 장 상반절을 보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주님은 오늘 신명기 육 장 십삼 절의 말씀을 인용, 어, 인용하시면서 마귀를 물리치셨는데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이렇게 선포하심으로써 경배의 대상은 오직 우리 하나님뿐임을 분명히 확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귀는 사람이 선천적으로 보는 것에 약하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약점을 교묘하게 파고들어 공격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가 보이는 것에 현혹되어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을 의지하고 섬기지 않도록 우리는 늘 깨어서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육신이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십일 절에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왜 마귀는 예수님을 시험할 때에 자기에게 엎드려 경배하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사람이 당하는 모든 시험은 결국 누구에게 엎드려 경배할지를, 경배할 것인지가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즉 이렇습니다. 하나님 편인지 아니면 세상 편인지 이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마가, 마태복음 이 장을 보면 헤롯 왕이 거짓으로 경배를 약속한 것과 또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께 경배한 것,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서 승천하시는 예수님께 제자들이 경배한 것은 누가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는 자인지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귀는 오늘날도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이신 예수님 대신에 눈에 보이는 세상을 주인으로 삼고 왕으로 삼으라고 얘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말고 눈에 너무나 잘 보이고 손으로 만진 것 같은 그 세상을 의지하라고 우리를 유혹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마귀는 그렇게 세상의 영광을 보여주면서 우리를 현혹하고 있지만 말씀으로 사탄을 물리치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의 검을 가지고 믿음으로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마귀는 이렇게 세상의 안목의 정욕을 통해서 사람의 마음을 흔들어 놓고 마음을 빼앗기려, 빼앗으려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과는 아주 차원이 다른 강력하고 악한 시각적인 자극이 우리를 지금 많이 공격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이 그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영적인 분별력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는 말씀으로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을 통해 무엇을 깨달아야 합니까? 그러므로 나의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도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쳐다보시기 바랍니다. 그분을 앙망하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을 보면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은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시험 당할 때에 세상과 또 우리 인생과 자녀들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우리의 도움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말씀으로 모든 시험을 능히 물리치라고 얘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의 말씀인데요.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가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시험하는 자 그 마귀의 유혹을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셨습니다. 오늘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 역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시험을 이겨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남은 한 주간의 삶도 말씀에 의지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날마다 무장하셔서 예수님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그 시험을 능히 말씀으로 이겨내시는 저와 귀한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귀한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